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손태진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태진님이 신곡 참 좋은 사람을 발매한 뒤 네이버나우 생방송에 출연해 이번 곡을 만들면서의 과정들을 담은 비하인드를 공개했는데요. 원래 녹음했던 키에서 키높임부터 시작해 가사 전달에 신경 썼던 부분들까지 우여곡절 많았던 그 과정들을 담아 보았는데요. 또한 팬분들을 향한 손태진님의 솔직 담백한 그 토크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정말 사랑합니다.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정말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나우 생방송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오디션 역사상 유일하게 두 개의 오디션을 석권한 DNA에 1등이 새겨진 남자, 1등 외에는 관심이 없는 남자입니다. 팬텀싱어 초대 우승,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 초대 우승에 빛나는 대한민국 오디션 역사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손태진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아, 지금 태진 씨랑 그 네이버 나우 우리 시청자분들 기다리면서 뮤직비디오 보고 있었는데 벌써부터 막 반응들이 지금 엄청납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먼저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나우에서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주 따끈따끈한 음원을 가지고 온 불타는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불타는 크로스오버 가수. 아, 소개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 신곡이 참 특별한 것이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에게 주는 특전곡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작사, 작곡을 또 트로트계의 레전드인 설운도 선생님이 그렇게 오랜 시간 고민하고 공들여서 주셨다고 들었어요.
레전드시죠. 네. 처음에 일단 누가 우승을 할지 모르니까 우승을 한 다음에 아, 우승자 특정곡이 있지라고 이 얘기를 들으면서 엄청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셨어요.
예. 음.
뭐 안 좋게보다는 아, 이거 어떻게 만들면 가장 좋을까 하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어. 음. 음.
그래서 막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다고 몇 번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 곡뿐만이 아니고 한 두세 곡 막 이렇게 계속 작곡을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를 좀 퍼즐을 막 맞추고 아, 이 친구한테 뭐가 어울릴까라는 그런 것도 한번 많이 시행착오도 딱 안성맞춤 딱 옷을 맞춰주시려고 진짜 너무 힘을 많이 써주셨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좋은 거를 찾기 위해서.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설운도 선생님 하면은 워낙 뭐 레전드시잖아요.
그렇죠.
레전드신데 같이 녹음하면서 어떠셨어요?
우선 녹음하기 전에 직접 피아노로 이렇게 딱 연습을 한번 쭉 하고, 이런 식으로 부르면 좋겠다, 저런 식으로 부르면 좋겠다. 물론 이미 얘기는 했었지만 마지막 한번 연습도 했고요. 그리고 왜 또 특별히 거기에서 연습을 했냐면 이 가사도 그 완벽한 가사를 찾기까지 그 전날 저희가 가사를 받았어요.
아, 전날에도 바꿀 정도로?
수정을 엄청 많이 하시고 심지어 버전도 물론 사랑 이야기도 많았지만 결국에는 딱 이게 입에 너무 잘 붙고 너무 완벽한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이걸로 결국 픽스가 됐던 거였죠.
진짜로? 네. 아. 사실 이제 작사 작곡을 설운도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또 글로벌 팬들을 위해서 영어 제목은 손태진 씨가 직접 지으셨다고요?
네. 네. 아, 맞아요. 이게 영어 제목은 You Make Me Shine 이라고 해서, 네.
영어 제목이 뭔가요? 아, 날 빛나게 한다, 당신이. 오, 너무 좋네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의 팬분들은 약간 빛 같은 존재고 그 빛이 켜져 있어야지 제가 보이는 거고 많이 꺼져 있으면 저는 그냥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건데 그런 존재시다라고 다 이렇게 곡 제목과 그리고 또 참 좋은 사람도 있지만 결국에는 저의 팬카페도 손샤인이다 보니까 그 샤인이라는 단어가 그냥 저를 빛나게 해주시는, 때로는 참 좋은 사람을 그냥 영어로 번역을 하면 뭐 good person이 될까요?
아, 샤인.
뭐 <laughs> 좋은 사람, good person, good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사실 그것보다는 그 의미를 더 담고 싶어서.
좋은 사람, Good person. 아, 근데 그 샤인이라는 거를 거기에 이렇게 딱 넣은 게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설운도 선생님도 좋아하셨죠?
아, 너무 좋아하셨고, 그리고 오히려 선생님과 더 이게 운명 같았던 가사다라고 얘기를 한 게 제가 제 팬카페도 말씀을 드리면서 그 빛이라는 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내가 막 이러면서 막 이 모든 게 그 빛을 생각 이런데 어떻게 또 이게 맞네 이러면서 아, 역시 내가 좀 잘 써 이러면서 이렇게 또 너무 좋아하셨죠.
예. 네, 나도 사실 그 빛을 생각했어. 뭐 이렇게. 야. 좋아하셨구나. 그럼 좋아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또 뭐 이제 녹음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변수가 생겼던 게 몇 번 녹음을 하다가 그 원래 녹음하기로 했던 키에서 갑자기 더 높여가지고,
톤을 더 높여라.
예. 왜냐면 그 약간 그 저의 고음이 되게 좀 매력적이라고 계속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예.
예. 그래서 저는 진짜 놀란 게 사실 손태진 씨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 정말 저음인데 그 감미로운 저음을 좋아하잖아요.
아, 네.
근데 설운도 선생님이 경연 때부터 저음도 좋지만 고음도 매력적이야로 새로운 매력을 막 발견해내신 걸 보면서 야, 정말 다르구나.
네네. 맞아요. 네.
근데 녹음할 때도 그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네, 그래서 갑자기 또 이제 키가 높아지기도 했고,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몰랐던 어떤 색깔들도 나오고, 또 이 마음이 더 막 이렇게 막 끓는 듯한 느낌이 느껴져가지고, 예, 그래서 더 몰입하면서 불렀던 것 같아요.
아, 감정을 더 담아서. 그럼 실제로 나온 지금 음원은 키를 높인 걸로 나온 건가요?
그렇죠.
오, 그래요?
네.
고음도 굉장히 잘 살려낼 수 있는 손태진 씨.
그렇습니다. 매 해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근데 사실 이제 뭐 워낙 그 전설적인 분이시니까 녹음할 때 좀 어려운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뭐 그런 건 없었나요?
아유, 뭐 사실 너무 자유롭게 이렇게 저를 이제 뭐라 그러지? 리드를 해주셔서 오히려 너가 제일 잘 낼 수 있는 소리, 이런 면으로 해보면 어때?
네. 음.
저런 면으로 해보면 어때? 뭐 안 돼, 정답은 이거야 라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어.
그리고 우선 조금 많이 배우려고 했던 거는 또 워낙 선생님께서 좋은 것 중에, 선생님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가사 전달과 이렇게 툭툭 내뱉는 그 정말 그 대가들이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그냥 이렇게 말을 툭툭 내뱉듯이 그냥 노래도 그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성악가로서는 솔직히 소리를 더 중요시 하다 보니까 이제 때로는 그 가사 전달이 조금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저도 계속 바꾸고 가꾸려고, 그리고 이 노래는 그만큼 더 가사가 중요한 거다 보니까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네. 이 가사들 중에서 태진 씨가 가장 좀 마음을 울리는 가사, 그 한 가사가 있다면 어떤 가사, 뭐 물론 다 좋겠지만 이 가사 하나는 참 부를 때 아, 이거 참 좋다.
네.
어떤 대목이 있을까요?
그냥 아마 두 개가 있는데 이만큼 그러니까 나를 세워준 사람, 그러니까 나를 세워준 사람이라는 거죠.
아, 나를 세워준 사람. <gasps>
그러니까 그게 무대 위가 될 수도 있고, 사실 그냥 평범한 30대 남자인데 그거보다 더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네. 그런 사람을 <gasps> 그분들이 이제 또 팬분들이고.
예. 그게 가장 좀 이제 와닿기도 하고, 뭐 방금 말씀드렸던 나의 빛이 된 사람도 그게 의미가 여러 가지가 담겨져 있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이제 오늘 태진 씨 만나기 위해서 12시부터 저 진짜 들었어요.
네. 아우.
기다렸다가 유튜브에 나올 때 이제 팬분들처럼 팬의 마음으로 들었는데 가사가 너무 따뜻하다 보니까 나중에 정말 프로포즈 할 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뭐 리마인드 웨딩 할 때 <laughs> 당신 때문에 내가 너무 일어설 수 있었고 너무 행복했고 나의 빛이 되어줘서 고마워.
리마인드, 그것도 좋네요. 네. 네.
정말 그렇게 그런 노래로 많은 분들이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하면서 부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팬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보내는 노래, 가사라고 봤을 땐 어떤 누군가한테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떤 소중한 가족에게, 친구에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다양하게 많이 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네. 자.